자, 일단 기본 커마 중에 머리 좀 빡빡이로 했고요. 바로 시작합니다. 오, 뭐야, 사이버펑크야? 오, 뭐, 오, 약간 약간 콘솔 느낌 난다. 약간 옛날 알에프도 이런 느낌이었나요? 존내 사이버펑크 느낌이네. 아이피만 따온 새로운 컨셉의 게임이야. 이 동네가 어디서 많이 듣던 이름의 동네구만.
점점 분쟁이 격.
오, 씨, 잘 만들었네 이거. 아, 오, 씨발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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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어, 야, 저, 아, 잠깐, 아, 이런 거구나. 아, 잠깐만, 야, 스킵해 이거. 어디로 가나? 이 공성전 같은 시스템이 있는데 저런 활공 루트가 좀 열린대. 이게 쿨 타임이 졸라 긴 대신에 졸라 세다고 했거든요? 오씨, 우리 개오지네 이거. 아니, 잘 만들었네. 아니, 근데 이 느낌으로 떼쟁 어떻게, 와, 씨, 떼쟁을 어떻게 하지? 일단 들어왔고 일단은 퀘스트부터 빨리 할게요. 지금 여기를 벗어나야 돼 빨리. 사람 좀 없는 구간까지 가놓고 일단 패키지 먼저 좀 구매를 하려고 했는데, 하, 제발 그냥 오늘 딱 깔끔하게 전설 가볍게 하나 뽑고 갔으면 좋겠다. 자, 일단은 패키지 좀 봐볼까요? 바이오슈트 소환, 아, 역해 할 걸 그랬나? 수바 역해 보다가 내 얼굴 보니까 좀 씨. 이거 성별 선택 되나요 나중에? 아, 디, 길드 디코방 있어. 근데 지금 안 들어가고 지금 일단 나도 나도 게임을 좀 해봐야지. 길드 가입 가능해요. 지금 길드 계속 만들고 있대요 지금. 이게 그냥 팡이랑 저랑 다른 나리님이랑 엔틱포스님이랑 넘어와가지고 지금 길드 관리해 주실 분이랑 다 같이 왔거든요. 그래가지고 길드 계속 팔 거예요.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일단 그래서 나도 신경 안 쓰고 지금 나 spec up만 하고 있잖아 지금. 아, 좀 멋있는 옷 입고 싶은데. 그리고 일단은 남캐를 선택한 게 존내 에바야. 지금 빨리 빨리 얼굴을 가릴 만한 옷을 뽑아야 되거든요. 일단은 야, 기본 뽑기 있는데 이걸 지금 해봐야 되나? 자, 일단은 패키지에서 나온 뽑기만 먼저 조져볼게요. 근데 뭐가 전설이지? 이펙트가 있을 거 아니야? 이건가? 뭐가 존내. 아, 이거 전설이야? 설마 아니야? 맞는 거 아니야? 야, 뭐야, 전설이야? 아, 팔. 아, 저기서 올라가야 된갑다. 여기서 캡슐 하나 떨어지면서 여기서 이제 이 칸이 이 비씨 위에까지 쭉 가야 되는 거야? 이거? 파랑, 파랑. 어! 어! 조금만 더! 아씨! 오! 오, 잠깐만, 또, 또, 또! 올라가! 아, 오! 어, 설마. 아, 씨발.
아, 이런 느낌이구나. <laughs> 아, 재밌게 만들었네? 어, 잠깐. 아이, 스킵, 스킵을 못하게 만드는데? 한 칸 올라가! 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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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 올라가! 또! 제발! 뚫어! 짜! 나, 안 돼, 안 돼, 안 돼! 아, 어! 어, 아, 올라! 아, 잠깐만! 아, 씨댕 영웅이다, 그래도. 나 배드 아니야? 아, 수바야, 잠깐만. 여기에 지금 옆에 내 얼굴에 가렸는데 여기에 이런 식으로 천장도 있나봐. 이게 천장인가봐, 지금. 오, 왔다! <laughs> 잠깐만, 또 이 새끼는 또 뭔 짓 하는지 보자. 자, 가자. 아, 이걸 옆으로. 아, 여기 파랑에서 멈추면 안 되는 건가? 아, 아, 야, 이거, 이거 좀 재밌는데요? 아, 야, 이게 천장이구나. 이 중간에 뭐 뽑기권 계속 주네. 좀 더 뽑으면은 영웅도 주고 바로 막 이런 식으로 있나 보네. 오, 야, 나 좀 멋있는 듯? 이제 좀 양산형 캐릭 벗어난 듯? 그리고 업적이 성장의 길을 다 하면은, 야, 이거 전카까지는 확정으로 주네요. 전설 바이오슈트 선택권 확정으로 주네. 다 하면은. 무기 강화 다 터졌으면은 여기 업적 봐봐요. 희귀 이상 무기 강화 실패하면은 여기 희귀 무기 선택 상자 하나 주거든요. 다시 받은 기회는 좀 조심히 쓰시기를. 처음에 원래 보통 하면은 아저씨들이 빠꾸 없이 강화했다가 무기 없다고 접어. 그래서 기회 한 번씩 더 줘요. 이거 지금 길드 계속 만들고 있거든요. 만드는 대로 말씀드릴게요. 만드는 대로. 이게 나중에 신기라고 있어, 여러분. 그거 물량전 하면은 이길 수 있어. 충분히. 충분히 이길 수 있어서 어 약간 인해 전술 느낌으로 가야지. 같은 단톡방에 같은 디코 쓸 거야 나중에. 어 hi hi. 아, 길드원들 인사도 안 했네. 반갑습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우리는 개떼전입니다. 과금 신경 쓰지 말고 leveling 열심히 go go. 일단 이따가 배틀슈트 뽑기나 이런 거는 와이프 좀 자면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오늘 새벽까지 할 거거든요. 와이프한테 허락받은 금액이 있습니다. 어차피 써도 되는데 안 보실 때 하는 게 좀 더 마음이 편하지 않을까. 야, 이거 그 어글 끌리신 분들 잠깐 엠에이유 탔다가 내리세요. 어글 풀리거든. 그러면은 나 지금 사십. <laughs> 잠시만, 결제수단 추가 중. 제발.
목 나갈 것 같다. 제발. 그렇지. 가볍게 슛 슛. 노노노노노노. 와! 아, 올라가. 한 번만 더. 딱. 안 돼. 어디까지. 아, 야, 목 나가겠다. 이제 하나 줘라 진짜. 어? 와! 뭐야, 전설이야? 와! 자연산 씨브레 나이스! 자, 어차피 거기 있으면 천장이거든? 천장 채워. 전설 바이오슈트. 이거 전설입니다. 도대체 전설은 어떻게 나오나 보자. 우와, 실행 존나 영롱하네 진짜. 아, 이렇게 나오는구나. 지렸다. 와, 남캔 게 천추 아니다 씨부레. 자, 이제 로버 갑니다. 어? 마스카. 어! 설마! 오! 뭐야! 아, 씨발 어디가? 오! 안돼, 그만 가! 오! <laughs> 지금 사백이십이. 아, 어글 좀, 어글 좀. 우와! 아, 뭐야? 아! 낭패인데? 이거 느낌이 했을 때까지 할 것 같다, 지금. 아, 맞네. 아, 씨부레 보스 초기화 아니야, 설마? <laughs> 촛됐다 잊고 있던 보스 초기화가.